크리스천이라면 꼭 알아야 할 믿음 생활 꿀팁 3가지. 이거 알고 나면 신앙생활이 완전히 달라져요. 첫 번째 팁, 화날 때는 잠깐만 3초 법칙. 화가 치밀어 오를 때 마음속으로 예수님, 잠깐만요 하고 3초만 기다려보세요. 그 사이에 성령님이 마음을 가라앉혀 주시거든요. 저는 이걸로 얼마나 많은 실수를 막았는지 몰라요. 두 번째, 스트레스 받을 때는 감사 3가지 찾기. 아무리 힘들어도 감사할 일 3가지만 찾아보세요. 건강해서 감사, 가족이 있어서 감사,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. 신기하게 마음이 평안해져요. 세 번째, 중요한 결정 앞에서는 하루 기도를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하루만 기도하고 결정하세요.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이 세 가지만 해도 믿음 생활이 훨씬 수월해집니다. 세상 처술보다 훨씬 효과 좋아요. 더 많은 신앙생활 꿀팁이 궁금하시면 구독하고 여러분만의 꿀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